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
난 집을 짓고 싶어.
어, 근데 집 지을 장소를 어떻게 찾지?
음. 아하, 민들레 홀씨! 민들레 홀씨는 새 집을 찾아 날아가는 거라고 엄마가 그랬잖아. 응? 홀씨가 집을 찾았나 봐.
여긴 꽃밭이잖아.
꽃밭만큼 좋은 곳이 어디 있겠어?
여긴 안 되겠어.
어? 왜?
아, 꽃밭이 예쁘긴 한데 햇볕이 너무 뜨거워. 다른 데는 없어?
대장, 여긴 어때?
어, 여긴 바람이 너무 세. 다른 데는 없을까?
어, 대장! 어, 대장!
나 좀 도와줘!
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여기를 눌러줘.
까투리.